자, 라이아 떴어요. 열두 시로.
라이벌 되겠네. 라이벌이.
원타임 일 분 전입니다.
대왕, 대왕.
잡힐 때 다 됐어요.
빨리 잡아야 되겠지?
잡았다.
뭐, 파란, 보라색 나왔어.
뭐야? 베리야다.
나이스!
이겼어! 앱솔! 아! 이거거든! 야, 요리 앱솔 먹었어요!
빨리 가자. 다음, 다음, 다음.
앱솔!
좋아, 좋아, 좋아.
야, 전설은 내가 죽는다잉? 야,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헬바인고, 헬바인고.
어.
아, 일단 헬바인으로 와요. 중앙광장 버리고.
중앙광장 버리고 헬바인. 야, 중앙 조심해. 적혈 개 많아. 치는 중.
조히 날려, 조히.
저희 보는 중.
야, 앱솔 보스 한 명 더 생기는 거냐?
잡힐 때 됐어요.
지리네. 혹시 트윈파도 뮨 한 번 줘도 되냐? 아니다. 대형 너 피부터 봐야겠다.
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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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바로 중앙으로. 야, 이거 한번 먹자. 이거 한번 싸우자. 소위지.
삭삭 보이냐 혹시? 여섯 시? 털 도는 거? 죽였네.
형, 케이나 어디?
야, 세 시방, 세 시방 기기로 이쪽.
자.
아, 왜 이리 아파?
됐어. 박스. 야, 이거 야, 기가 막히게 끌고 왔네. 누가 끌고 왔냐?
제가 끌었습니다, 형님.
아, 기가 막히네.
공구도 날릴게요.
야, 뮨 한 번만 줘. 트윈파더. 역사에서. 두 개.
어디 가실 거예요?
짠, 꽝. 암살? 암살 갈 거야?
여섯 시 반 암살 고.
오케이, 고.
바나 힐 줘, 바나 힐 줘. 신영이 형 바나 힐 좀. 충도 바나 힐.
야, 뭐야, 아무도 없냐? 야, 트윈파더 힐, 트윈파더 힐.
오 분 전입니다.
트윈파더 힐. 카베예요, 형. 아니, 카베, 카베.
라이벌.
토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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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글.
다 먹었다, 다. 얌얌얌얌.
베르.
세 개.
한 마리, 두 마리 남았네요. 한 마리, 두 마리.
남이요.
맞지, 정말.
남이요.
어?
아, 진짜로.
황금 황금 나왔는데요.
저거 먹어서 해버려.
우리가 먹었어?
비아타스! 야, 예전에 비아타스가 나 그 전비 먹었지 않았냐?
아, 걔 바로
바로 메시지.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하고.
형, 여기 다섯, 다섯 시 쪽. 끝.
다섯 시 끝?
아, 또 이거 칠섭이 또 먹겠다, 이거.
나도 붙어.
신영이 형, 길 좀, 신영이 형. 아, 이거 나 못 붙었는데. 아, 나. 우리 파티 아무도 못 붙었어.
하나.
토골, 토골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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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계속
다 먹고 있어, 다 먹고 있어, 다 먹고 있어, 다 먹고 있어.
그렇지.
다 먹었어.
자, 배려하시고 중앙에.
마수방 밀자, 마수방 밀자.
네 개째.
중앙으로 모여봐요.
야, 역사상 죽어도 안 나오네. 마수, 마수방, 마수방이야, 지금?
에.
신고실 들어가면 바로 대기하고 있거든요.
타임 오 분 전입니다.
넷, 둘, 하나, 둘, 셋, 넷. 인장 두 개.
형, 우리 파티 한 명 채우죠?
애들이 훨씬 많다. 고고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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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고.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바랑카 힐 줘, 바랑카 힐 줘.
짜쿠, 짜쿠 봐봐, 짜쿠 봐봐. 다이. 계속.
애들만 죽여.
야, 하나씩 다 죽여, 하나씩 다 죽여.
애들만 죽여.
웍턴 돈다.
징만 보세요, 징만.
우리 전쟁 징! 봐봐.
건보 봐봐, 건보.
펠콘! 펠콘 열두 시!
스타일. 인생의 길.
카메 감으면서요.
꽝! 꽝 열두 시!
인생의 길 턴 돈다.
열두 시
후왕이 선이다. 열두 시 쪽에.
후왕 볼게.
뭐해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플링. 턴픽. 트윈파더 뮨중.
원거리 일, 이 판 뭐예요?
트윈파더 뮨.
야, 근데 그 와중에 아까 해변 춘향은 나한테 외창하더라.
진짜 그래?
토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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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골.
나이스.
아, 다 먹지 뭐. 다 먹어버리는 거지 뭐.
라바 시간 삼 분 남았는데.
아따.
인장 필요도 없는.
아우, 갑시다.
전통 아시죠?
존나 처먹었네.
야, 멘탈이 띵.
형님, 개 처먹었습니다.
카파고, 카파고.